거린은 무엇이고 창녀는 무엇이고 천사는 무엇인가? 이천이십삼, 삼, 이십육. 주일. 삼십여 년을 길에서 구걸하며 살아온 거린 총각은 어린 시절 집에서 내쫓긴 선천성 뇌성마비 환자이다. 그는 정확히 듣고 생각하기는 해도 그것을 남에게 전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구걸, 구걸 이외에는 어떤 다른 일을 할 수가 없다. 번화가 길목에 앉아서 하루 구걸한 돈이 사에서 오만 원은 되지만 그의 허기진 배는 채울 길이 없다. 음식점 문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바로 쫓겨나기 때문이다. 구걸이 아니라 당당한 손님으로 돈을 내겠다고 해도 모든 식당들은 그에게 음식을 팔지 않는다. 그 이유는 온몸이 떨리고 뒤틀려 수저로 음식을 먹어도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흘리는 밥이 더 많아 주위를 지저분하게 만들어 영업에 지장을 준다는 것이다. 이토록 문전박대를 당해 서럽고 배고픈 그는 예수님의 기적을 염원하면서 성경 한 권을 다 외우기도 했다. 그는 삼십 년간 성당 주변을 떠나본 적이 없는 진실한 신앙인이기도 하다. 그러나 그 두터운 신앙심도 육체의 허기를 채워주지는 못했다. 사정이 그렇다 보니 장가드는 일이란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다. 자신을 향해 문을 꼭꼭 닫은 이 지상에서는 결국 그가 찾아갈 곳은 창녀촌뿐이었다. 돈만 내면 저들처럼 문전박대를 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그는 창녀촌에 가서 어울리지 않는 비싼 음식을 주문했다. 그리고 주문 한 가지를 더 첨가했다. 먹여달라고. 돈이라면 독약이라도 마다하지 않는다는 한 창녀가 음식상을 차려 들고 왔다. 그리고 거린에게 먹여주기 시작했다. 거린은 평생 처음 받아보는 인간다운 대접에 감격하여 눈물을 줄줄 흘렸다. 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리고 나를 내쫓지 않고 맞아준 저 여인이야말로 천사가 아닐까 생각했다. 드디어 그는 말했다. 다, 당신이 바, 바로 처, 천사야. 창녀는 깜짝 놀랐다. 문남성들의 천대와 사회의 냉대만을 받아오던 내를 천사, 천사라니. 그런데 거린은 당신이 바로 천사라고 말하는 게 아닌가. 한평생 처음 듣는 이 아름다운 말에 창녀는 감격, 감격했다. 그 감격은 눈물이 되어 흘렀다. 눈물을 흘리며 창녀는 거린에게 말했다. 창녀를 천사라고 말하는 당신이야말로 천사입니다. 둘은 서로 고백했다. 나의 천사여. 드디어 두 사람은 성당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많은 축하객들의 감동과 눈물과 축복 속에서 그들은 지금 아담한 가게를 열어 장사를 하고 있다. 거린은 이제는 문전박대를 당하지도 않고 게다가 매일 밥을 먹여주는 아내가 있기에 이 세상은 에덴 동산이라고 찬양한다. 창녀였던 아내도 이제는 갖은 수모를 당하지 않아도 살 수 있고 남성들을 저주하지 않고 진심으로 한 남성을 사랑할 수 있어서 매일매일을 축복으로 살아간다. 고 기뻐했다. 그들을 이토록 새롭게 한 것은 누구일까? 거린을 구한 것은 사회복지 정책도 아니요, 자선도 아니요, 교회도 아니었다. 바로 창녀였다. 창녀를 구한 것은 윤락방지 법도 아니요, 성직자도 아니요, 상담자도 아니었다. 바로 거린이었다. 인생이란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서로 돕고 살면 천국인 것이다. 서로 미워하면 지옥인 것이다. 상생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물결표. 서로 돕는 것.
지금까지 카톡에서 읽은 글 중 가장 감동적인 글입니다. 다른 어떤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성스러운 부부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무한하도록 기원합니다. 성호.